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
지금 많은 거 같죠?
그렇죠. 그럼 미, 많으면 밑에를 살짝만 해요. 됐어. 무거워서 그래. 주전자를 작은, 작은 것을. 스톱. 그렇지, 그렇지. 너무 힘줘서 하면 안 돼요. 알죠? 그렇지. 해도 돼. 지금 해야 돼. 두 판이잖아. 그렇지.
안 돌아가는데?
어, 괜찮아. 안 돌아가도 하십시오. 두 판이잖아. 어떻게 자신이 없을 때 어떻게 해라?
불을
그치. 끄든가 낮추면 돼요. 그치. 이쪽은 좀 된다, 그죠? 이쪽은 이제 벌써 익고 있다는 거지. 그렇지.
어, 너무 많이.
아, 괜찮아. 청소 내가 할 테니까. <laughs> 자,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제일 처음부터 동그라미 만들어줘야 되죠, 빨리. 그치. 그치. 빨리 할 거야, 빨리 할 거야. 속으로 이제 해야 돼. 일단 어느 정도 잡으면 넘어가야 돼, 다음으로. 그치. 뒤집어. 또 뒤집어. 그치. 뒤집어. 뒤집어. 그치. 뒤집어, 뒤집어. 뒤집어. 됐어. 그 다음.
마음은 급한데 모양은 안 나오고 이런 게 타코야끼예요. 원래 그런 거야.
네.
어, 내가 이상한 게 아니라 다 똑같아요.
네.
음. 문어가 막 삐져나오면 넣어줘야 되겠지, 안으로. 어, 저쪽 문어 아닌가? 그렇지. 어, 그 집 거지. 넣어주고. 이런 것도 확인해줘야 돼. 어. 그 집에 잘 찾아갔는지 문어가, 그런 것도 해줘야 되고. 돌리고, 또 돌리고, 돌리고. 다코야끼의 매력을 좀 알았는가 보네. 그러니까 여기까지 왔겠지. 그죠? 얼마나 많은 영상을 봤겠어. 말은 안 해도. 그치, 그치. 막 하고 있는데 저 왼쪽에는 지금 막 타고 있을 거야. 이제 점점. 내가 조급해지는 거지. 자, 이제는 원을 이쁘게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이제 불을, 그러니까 똑같다니까.
익으면 모양이 잡히긴 하네요.
내가 그냥 겁먹지 말라거든. 똑같다니까. 그때만 돌려주면 된다는 거지.
음.
그죠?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이건. 근데 그 춘천 야시장 그 뉴스에서 본 것 같은데.
아, 야시장 하는 시장이 몇 군데 있어요.
어, 근데 지금 가, 거기는 좀 활성화되고 있는 곳이에요?
네. 저, 제가 하려는데요.
어.
어, 뭐, 활성화라기보다는 이, 올해, 그러니까 사월에 시작을 했는데, 다른 데가 계속 비가 오고 이래서 시작을 못한 거예요.
어. 음.
여기는 하늘에 돔이 씌워져 있거든요. 그래서 계속 운영을 하니까 계속 지금 오 주째 사람이, 네, 많이 오고 있어요.
아. 좀 알려지고 있는.
지금 아직까지는 되게 많이 왔어요.
와, 씨, 그런, 그런 데가 어딨노? 씨, 완전, 어.
근데 이게 유지가 돼야 되는데, 사실,
에이, 아, 어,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야.
네,
무한 경쟁이기 때문에. 음, 누가 어떻게 또 마음을 변심할 수도 있는 거고, 맞죠?
그쵸.
음. 근데 지금까지는 하고 있네.
음,
그죠? 음. 우리, 우리 여기 부산에도 수영구 들어봤어요? 수영?
네,
수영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 가면 팔도시장이 있어요.
네.
팔도시장에도 야시장을 해. 거기도 이제 저녁 여섯 시쯤 되면은 전부 그 구루마?
음,
아니지, 구루마가 아니고 그 뭐지?
네,
하여튼 그 리어카? 이런 거 막, 어, 매대 박 들고 막 출동하더라고.
네. 매대 같은 거. 네,
그래서 밤마다 막, 뭐 토스트, 뭐, 그 뭐야, 타코야키도 있고, 파타야?
음, 네.
뭐 그런 것도 팔고 막 많이 하더라고요. 어.
그래도 그 매대로 안 하시고 가게로 할 거잖아.
네, 매대를 안 받았어요. 외부 매대를 못, 아, 못, 못 들어오게 해가지고.
아, 가게로 하는 게 편해.
그래서 가게로 해놔.
그 재료 관리부터 해가지고.
아, 전 창업의 뜻이 없었는데 어머니가 하라 그러셔.
어, 누가, 어머니가?
어머니가. 어머니가 좀 편찮으시거든요.
아, 더 잘 될 거예요.
아, 그게 걱정이에요.
그러면 직장 생활 하다가?
네, 아, 근데 그러고 그만두고 칠월까지 이제 구직급여 받는 거였는데, 어머니가, 네,
어. 아, 그 상황에서 해봐라.
네,
<laughs> 혹시 아나? 이게 더 잘 될지. 사람 일은 몰라. 내가, 나도, 내가 이걸 빵을 구우면서 이때까지 살지는 아무도 몰랐던 거 아니야. 어.
네, 이거 해서 잘 안 되더라도 그냥 경험 삼아서 앞으로 나아가야죠.
음. 음. 그쵸.
물론 열심히는 해야지.
일단은 창업, 창업을 해봤다는 게 얼, 얼마나 큰 거야.
그럼요.
어.
언제 이런 경험을 해보겠습니까?
그치. 경험이지.
얘는 왜 이러냐.
아, 약간, 엄마가 약간 기대하고 계시겠다.
그럴 수도 있고요.
<laughs> 음. 봐, 어떻게든 나오죠?
네.
타코야키가 그래. 아무리 못 구워도 동그라미가 만들어져.
음,
음. 나도 처음 이거 할 때 웃겼어요. 내가 어찌 이런 걸 팔고 있네?
음,
어, 난 전혀 이쪽이 아니었거든, 길이.
음,
그래도 재밌더라고, 이게 또 사람들 오고 애들도 오고 이러니까. 그러면서 이제 재미 붙이고 그냥 먹고 살려고 하다 보니까 팔 년 차야. 눈 떠보니까 팔 년 차고, 눈 떠보니까 나이가 이만큼 먹어 있고.
음.
음. 근데 또 순식간이야.
시간 순식간이잖아요, 진짜.
나 이제 언제 오십이 언제 되는 겁나. 오십은 진짜 하, 무섭다.
금방이에요.
그러니까
저도 서른 될 때 이상했는데 또 마흔 되고, 그쵸?
사십은 더 이상해. 내가 이번에 딱 서른아홉에 아홉 수잖아요. 아홉 수.
네.
거기다가 삼재야.
음, 음,
들산재. 근데 엄청 아팠어요. 네, 지금도 내 완벽하진 않은데 진짜 안 좋았어.
음,
음, 지금은 조금 많이 나은 편이지.
음.
그, 그 주사 잘못 맞고, 어, 부작용이 온 거야.
백신?
그래갖고 내가 지금 이 년 넘게 지금 약간의 그 답답함을 안고 살고 있다.
음, 음.
음. 철원하고 멀어요.
한 시간 반?
자꾸 이 영상에 내가 자꾸 군대 갔다 온 얘기밖에 안 하네. <laughs> 나 철원에 있었기 때문에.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네. 철원 엄청 춥잖아요.
철원, 신철원, 뭐, 어, 신철원, 와수리 이런 거 들어봤어요?
네. 저도 일, 일 때문에 거의 자주 갔었거든요.
와수리, 동송.
아, 동송 알아요.
어, 동송. 어, 그쪽에서 많이 놀았지. 어, 동송.
철원은 진짜 겨울에 가가지고 힘들어 죽는 줄 알았는데.
맞아. 겁나 추, 겁나 춥고, 겁나 덥지.
맞아요.
그죠? 또 야생 그 동물도 많이 나오고, 거기는.
음.
아, 초심 안 잃고 하면은 내가 볼 때 잘 될 거예요. 음. 특히 가을쯤 오면은 많이 팔릴 거야. 어떻게 보면 지금부터 약간 비수기가 약간 들어가기 시작하거든.
그쵸. 이제 다들 칠, 팔월 되면 또 휴가도 갈 거고.
그, 그러니까 비수기인데, 그치.
그럼 장사가 다 안 되니까.
이때 뭐 요즘 하시는 분들은 팥빙수나 슬러시 기계 놔두고 같이 하시더라고.
음. 음.
그리고 아니면은 바로바로 내릴 수 있는 그 음료 같은 거 그걸 같이 하고, 커피나 이런 거.
네. 음.
커피도 요즘 자동화 기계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걸로 해서 원두에서 얼음 넣고 뭐 이런 식으로 팔고, 음, 같이 하더라고.
음.
근데 이제 타코야키 팔면서 그런 거 하려면은 일단 숙달이 좀 돼야 되겠지, 타코야키가.
아, 저는 여기가 아프네요.
어, 아프다니까. 그게 왜냐면 처음 하기 때문에 안 쓰던 근육을 쓰기 때문에 그런 거지.
힘줘서? 아.
그게 또 담을 때도 너무 빨리 담으려 하지 마세요. 바쁘다고.
네.
밑으로 다 떨어진디. 하다 보면은.
어휴, 뜨겁네.
됐어. 고가, 어, 됐어, 됐어. 마지막.
와,
너무 많이 구웠다, 그죠?
그러네.
그러니까 알겠죠? 너무 바삭하게 해도 이 상품의 가치가 떨어져.
진짜.
음. 그치. 완성하십시오. 그 이쑤시개는 꼽지 말고, 어.
네.
더, 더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펼쳐줘야지. 타코야키가 살짝 안 보일 정도로. 그렇지.
이 정도면 됐다.
됐어. 어. 어, 그러면 가쓰오부시 좀 더 주세요.
네.
그렇죠. <laughs> 그냥 닫아. 닫, 닫는 것도 연습해야 되겠죠?
네.
어. 테이프 발라주고. 돼. 그치.
그렇죠. 조금 더 뿌려줘야 돼요. 어차피 타코야키는 소스다.
음, 네.
맞죠? 우리 자식 생각한다고, 어, 우리 가족 건강 생각한다고 이렇게 했다가는 안 돼요. 이렇게 해서, 그래서 아니지, 온으로 안으로 넣어야지, 안으로 넣어야지.
이거 여기 안 꽂아도, 아, 아니, 맞는 맞는 거.
그래서 테이프 발라주고. 이 영상 보고 한 번 더 확인하면 알 거예요. 내가 뭘 실수했는지. 자, 두 줄씩. 그렇지, 그렇지. 이제 가감해야 돼. 됐어. 이제 조금 흐트러주고, 그렇지. 너무 안 뿌려줘도 안 돼요. 타코야키 가, 어, 그렇지. 좋아. 갖는 거 연습. 그렇지. 돌리고 해서 안으로 넣고. 그렇지.